7일 금요일 오후 방송 마무리 방송인데, 자, 오전에 우리가 업로드 해드렸던 종목을 위주로 해서 한번 오전에 리뷰했던 종목들이 오후엔 장중에는 어떻게 지수가 흐름을 탔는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동을 먼저 한번 짚어보도록 하는데, 자, 대동은 뭐 밑에 그렇게 반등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힘이 약하다 라고 보여지는데, 요 뭐 1200원 요 선에서는 충분히 분할 매수로 좀 대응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상아프론테크 또 오늘 뭐 음봉이죠. 조금 좀 밀리는데 조금 더 기다리자. 지금은 갖고 있는 사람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고점에서는 좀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63,000원까지 보면서 분할 매수를 좀 대응해도 괜찮다. 삼강 MNT. 자, 오늘 또 조정을 주죠. 1.16% 신고가를 갱신하게 눈앞에 두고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조금 오늘 뭐 꼬리에서 잡으신 분들 또 내일 한번 다음 주 좀 조정이 오면 5일선 매매를 좀 하면은 괜찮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2만원까지 뭐 충분히 보시고 <clears throat> 분할 매수를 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만한 그런 종목이다. MK전자. 자, MK전자도 오늘은 반등을 주고 있죠. 역시 신고가를 깨고 지금은 가고 있는 사람들 영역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한다고? 예, 이렇게 한 번 더 조정을 주면 따라 더 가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뭐 기회는 아직 안 줬어요. 그죠? 기회는 충분히 준다. 24,000원까지 한번 보고 열어둬라. 24,000원까지. 자, 유진테크. 자, 유진테크는 뭐 저점은 다진 것 같고요. 한 번 더 음봉을 주면은 따라가고, 만약에 월요일날 한번 20일을 돌파를 하면은 종가 매수를 좀 가능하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이 방송을 혹시 뭐 오다 가다 보고 계시는 분이 계시면은 구독자가 아니시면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좀 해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유진테크까지 말씀을 드렸고, 동국제강. 요즘 동국제강 포스코 강판이 조금 반등을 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또 보면은 뭐 20일을 안착을 잘 못하는 부분이에요. 그죠? 안착을 하면은 과감하게 배팅이 좀 더 가야 되는데, 만약에 월요일날 우리 음봉을 다시 한번 준다면은 뭐 월요일부터는 좀 더 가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월요일날 양봉이 나온다면은 종가 매수도 가능하고, 또 조정 줄 때 좀 따라가 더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는데, 일단은 한번 우리가 타이밍을 좀 잡을 만한 그런 자리에 와 있습니다. 동국제강. 또 원픽.
자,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21기 한 번 깨지니까 참 쉽지 않죠. 여러분 보시면 그죠? 그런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20일 한번 깨버리면 이렇게 특히 지수가 시장이 좀 안 좋을 때는 한번 깨버리면 아무리 시장이 이번 주 내내 뭐 상승을 했습니다만 복귀하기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죠? 20일 돌파하는 거 보고 한 번 더 월요일날, 지금 말씀을 드리는 종목들은 월요일날 한번 월요일 화요일날 하락을 좀 하면은 조금 분할 매수했어요. 상바닥에 놓으면 보통 이런 패턴이 나옵니다. 한 번 더 떨어지면은 또 이렇게 상바닥에 놓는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양봉이 놓을 때, 그죠? 두 번이든 한 번이든 조정 주고 양봉이 놓을 때 한번 따라가는 전략, 분할 매수하면서 양봉일 때 조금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나는데 여기에서 20일 돌파해 버리면 수익을 좀 확대하면서 전고점까지 안 보셔도 된다. 이런 종목들은 그런 식으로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윈팩을 말씀을 드렸고, 롯데관광개발은 좀 관심을 좀 가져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중에서는 여러 가지 뭐 종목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롯데관광이라든지 강원랜드 뭐 이런 종목에 조금 뭐 하나투어라든지 뭐 SMCNC는 많이 올랐죠. 예, 그런 일단 먼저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 너무 좋죠. 성장 뭐 바로 대장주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연속 3일 좀 조정을 받고 20일이 부딪히면 월요일날 무조건 음봉이면 따라 더 가야 되겠죠. 뭐 이런 거는 그렇게 참조를 좀 하시고, 롯데관광도 한번 관심을 가져서 항상 매수는 분할이다. 분할이고 요렇게 월요일날 또 롯데관광 같은 경우에는 21선을 안착할 공산이 상당히 큽니다. 오늘부터 종가 매수 좀 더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미래나노텍. 자, 오전에 뭐 이렇게 패턴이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상당히 좋은 패턴이다 했는데 좀 뭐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네. 뭐 전 고점을 보고 전 저점을 뭐 손절 라인을 보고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다. 큰 무리가 없다. 지금 뭐 장세에는 크게 무리가 없고, 대형주 중에서는 셀트리온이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셀트리온 오늘 좋죠. 뭐 박스권 상단을 좀 돌파해 버리는데 좋고요. 삼성전자 뭐 조금씩 뭐 삼성전자에 하루 사서 하루 팔고 그런 건 아니니까. 삼성 SDI 배터리 빅3 중에서는 그래도 참 최고 낫다고 말씀을 드렸고, 시그네틱스 지금 조정을 받고 있죠. 네, 받고 있고, 기아 자동차주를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데, 자, 기아, 현대차, 자, 하신 거의 뭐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하신, SL 아직까지 21선 밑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EM코리아, EM코리아가 조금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반등도 조금 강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EM코리아 한 번 더 좀 지금은 따라가는 건 아니죠. 지금은 따라가는 건 아니고 계속 뭐 V자 패턴으로 계속 할 수는 없습니다. 계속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번 조정 오면 한 번 더 주고 조정 오면 한번 그때부터 따라 들어가도 괜찮다. EM코리아 뭐 이런 종목들, EM텍 신고가니까요. 조정 줄 때마다 뭐 신고가라고 해서 따라갈 뭐 이유는 없고 조정을 주면 따라가면 좋겠고. 자, 유니셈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봉 놓으면 따라가자. 양봉 놓으면 지금 음봉일 때는 조금씩 분할 매수 들어가고요. 음봉일 때는, 양봉일 때는 조금씩 수익을 챙기는 그런 전략을 좋고, 자, 소형주 중에서는 세종공업을 오전에 말씀을 언급을 드렸는데 오늘 뭐 역사적인 신고가를 깨고 올라가 버리네요. 그죠? 오늘은 꼬리 있을 때 매수를 해버리면 된다. 음봉일 때 마이너스 1.911까지 주버렸잖아요. 이거는 거래량이 터지면 돌파한다고 했는데 오늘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그죠? 축하드리고요. 파라텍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도 21선 안 깨고 지지를 하면 따라가면 될 것 같고요. HMM 악재를 딛고 계속 좋은 모습을, 뭐 견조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뭐 견고하죠. 뭐 우리가 시장에서 놔두는 이야기보다는 견고하게 21선을 안착을 했습니다. 그죠? 이것도 문제는 좀 거래량이 좀 터지면은 바로 날아갈 것 같은데. 자, 뭐 그 외에 바이오니아 뭐 이런 종목 계속 연일 뭐 신고가입니다. 이건 뭐 목표가가 없습니다. 목표가 정하니까 뭐 목표가를 정한 걸 뭐 우습듯이 치고 올라가 버리는데, 탈모 방지 유럽 승인이 났다. 그죠? 이거 재료는 좀 두툼하네요. 자, 수소차 두산 퓨얼셀. 자, 이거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전고점 다 달았는데 지금 뭐 더 갈 이유는 없을 것 같고요. 전고점이 아직 돌파했는지 안 했는지 20일은 안착을 했는데 20일 이격하고 좀 부딪히면은 그때 좀 더 가도 돼요. 항상 매수는 어때요? 조금 뭐 한 템포 쉬어가면서 매수를 하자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리팡에서 계속 노래를 불렀던 그 공약했던 동양 ENC도 좋은데 이런 패턴이 자꾸 나오잖아요. 자, 이런 패턴이 조금 우상향으로 돌아서느냐, 급락을 했지만 요 투바닥을 찍고 이제 가는 과정이단 말이에요. 여기에서는 조금 쉬었다 가겠죠. 쉬었다 가면서 이제 21선 돌파를 하는데 이런 종목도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돌파를 해버리면 따라가면 된다. 한 번 더 주면은 뭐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 여기에서 17,000원에서 옆으로 좀 횡보를 좀 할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21선 시도를 하겠죠. 21선 돌파를. 자, 파트론은 많이 떨어졌습니다만, 그죠? 예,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투바닥인데 이제는 뭐 떨어지면은 좋다고 이제 사야 될 타이밍들입니다. 아유 떨어지니까 무섭다고 아니라 지금은 떨어지면 살 종목들이 몇 개 있으면 눈에 보이잖아요. 말씀을 드린 종목들은 떨어지면 살 종목이 있고요. 떨어지면 좀 기다려야 될 타이밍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3300에서 3200까지, 3100까지, 3000까지 떨어졌을 때는 어때요? 그때는 뭐 우리가 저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현금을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땡이다. 그죠? 장땡이다 했지만 지금은 서서히 떨어지면 무조건 잡아야 된다. 종목들은. 그러면서 뭐 짧게 봐도 되고, 뭐 또 종목마다 틀리겠습니다만 좀 장기적으로 가도 된다. 셀트리온이라든지 삼성전자, 삼성 SDI 뭐 이런 종목, 큰 종목들은 어때요? 조금 장기적으로 좀 들고 와도 되고, 2차전지는 조금 더, 예, 조금 더 들고 가도 괜찮다. 자, 오늘 KL 내식 뭐 장 오늘 급등을 하면서 이 꼬리가 좀 달리는데, 이런 종목들은 한번 종가 매수도 가능하다. 이렇게 끝나버리면 물론 뭐 윗꼬리가 더 길면은 좀 한 템포 쉬어가는 게 좋지만, 윗꼬리가 여기에서 오늘 4570원, 80원에서 마무리해버리면 오늘 종가에 한번 잡고 월요일날 떨어지면 또 잡고 분할 매수로 좀 대응을 하면 좋겠고, 자, 심팩도 좋죠. 심팩도 뭐 윗꼬리 들고 지금은 어때요? 전고점 돌파할 준비를 좀 하고 있는데 충분히 요거는 21선 지지를 해줍니다. 그죠? 만약에 오늘 잡기 무섭다 하면은 음봉이 올 때까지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장중에 음봉을 줄 때 잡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쿠콘은 뭐 새로운 신고가네요. 그죠? 역사적인 신고가로 돌파를 하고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바로 가지 말고 항상 어때요? 우리는 매수는 신고가 깨더라도 이렇게 조정 오면은 잡자 이 말입니다. 그죠? 다 이척 오면은 다 물리버리잖아요.
시원치 않게 수익을 주는, 이게 잡아버리면 여기서 고생을 하잖아요. 한 10일 정도 고생하고. 그럼 그런 걸 하지 말고 요렇게 오면 우리가 따라가도 늦지 않다. 아시겠죠? 자, 구독자가 아니시면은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또 이런 걸 또 자세하게 디테일하고 또 대응 전략을 뭐 대충 큰 테두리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생방송에 참여를 하셔서 도움을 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